이번 시간에는 십팔 번 혀설자와 십구 번 곡식곡의 한자에 대해서 파자 분석법을 통하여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혀설자입니다. 혀설자를 분해해 보면은 일천천 플러스 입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글자를 막연하게 반복하여 기억하는 것보다는 한자사랑 풀이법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천천이고 입구입니다. 이 두 글자를 결합을 시켜서 혀설, 음과 훈에 맞추어 간다는 뜻입니다. 일천천, 천개의 입구는 말을 의미하죠. 천개의 말은 혀가 있기 때문이다. 만약에 혀가 없다면은 의사 전달의 수단으로서는 부적합합니다. 혀가 있음으로써 의사 전달이 정확하게 되는 것이지, 혀가 없다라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무슨 말인지 잘 구분이 안 가겠죠. 발음이 명확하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십구 번 곡식 곡자입니다. 이 글자는 다소 복잡하게 보입니다. 특히 이 글자를 기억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한자 사랑의 풀이법입니다. 맨 위에 글자가 선비사자입니다. 그 다음 글자가 덮을멱, 카나일이 보이고요. 그 다음 나머지 글자가 벼화자입니다. 우측편에 있는 글자가 몽둥이 수 또는 몽둥이는 주로 치는 용도이기 때문에 칠수도 됩니다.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선비는 덮여져 있는 한 톨의 벼라도 몽둥이로 쳐서 곡식을 거둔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수천 년 전에 곡식은 아주 우리가 인간이 살아감에 있어서 귀한 것이었죠. 하루 세 끼를 해결하기가 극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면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천구백칠십 년, 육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하루 세 끼를 먹지 못하는 시골의 사람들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가 지금처럼 현재는, 어, 수출이 사천억 불이 넘죠. 천구백팔십이 년도만 하더라도 백억 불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백억 불과 사천억 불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없을막이죠. 없을막 이 글자 하나를 정확히 이해함으로써 이에 파생되는 글자 스무 자를 손쉽게 외울 수 있다는 것이고, 모두첨 이 글자를 이해함으로써 파생되어지는 글자 열다섯 개는 힘들이지 않고 눈으로 두뇌 속에 기억 저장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매양매자입니다. 이 글자 하나를 정확히 분석함으로써 관련된 글자 열세 개를 손쉽게 기억 저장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끌만 길만자 이 글자 하나를 이해함으로써 여기에 관련된 글자 여덟 개를 정확하게 머릿속에 저장 기억할 수 있다는 파자 분석법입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은 이미 수차례 동영상과 네이버에, 페이스북에 게재되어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또한 네이버 무료 카페에도 무료로 개설되어 있습니다.